우리 시민
높였습니다. 일만여 명의 특히 올해는 자유시장 개방과 관련해.
풍요롭고 아름다운 이천, 깨끗하고 질서 있는 이천을 만들기 위해 이천 지역에서 태어난 인사로 구성된 이원회 삼십구 대 회장에 이상구 씨가 취임했습니다. 지난 십이월 이십칠일 시내 모 웨딩타운에서 회원 백이십여 명이 참석한 이날 취임식에서는 이원회 지표 낭독에 이어 한승남 설봉서원 원장을 비롯한 네 명에게 원로 회원 추대패가 증정됐습니다. 또한 모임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많은 이완우 회원 외 세 명에게는 공로 표창이 수여됐습니다. 특히 지역사회에서 헌신 봉사하고 있는 늘 푸른 학교와 오 층 석탑 환수위원회, 이천 다문화센터, 창전 청소년 문화의 집 등에 모두 삼백만 원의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. 제삼십구 대 회장이 취임한 이상구 회장은 취임사를 통해 이원회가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이원회가 더욱 발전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이 자리에 계신 회원님 또 내외 귀빈 여러분, 이원회가 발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성원과 지도 편달을 부탁드립니다.
신임 이상구 회장은 이천문화원 원장과 이천 오 층 석탑 환수위원회 위원장, 대한적십자사 이천 구만리봉사단 회장, 이천 제일고등학교 총동문회 회장 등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. 나이스방송 뉴스 한솔입니다.
포용하고 함께 우리.